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즐겁게 바둑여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수순만 정확히 찝어간다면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문제인데요. 이제 기력이 조금 낮으신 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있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보시면은 흑 한 점이 잡혀 있기 때문에 이 한 점을 잘 활용을 해야 됐다, 되겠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가 이곳을 먼저 집어가는 실수를 하는데요. 자, 집었을 때 물론 백이 두 점을 잡아준다면 반대쪽을 끊고요. 때릴 때 먹여쳐가면서 백의 집 모양을 옥집으로 만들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이곳을 찝어왔을 때 백은 가만히 이어주는 수가 좋겠죠. 자, 이었을 때 넘어가려고 한다면 환격으로 흑을 잡으면서 백이 살아갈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찝어가는 수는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먼저 집 모양을 없애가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것도 똑같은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 백이 이었을 때 그 다음에 흑이 귀 쪽에서 백을 괴롭힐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집 모양을 없앨 수가 없어요. 먼저 밀고 들어와도 막고요. 먹여칠 때 네, 이어준다면 같은 형태로 살 수가 있고요. 이곳을 먼저 집어도 마찬가지죠. 네, 살아가게 되겠네요. 그래서 궁도를 먼저 줄이더라도 실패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여기를 끼워 가거나 이곳 위쪽을 먼저 찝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자, 수순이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곳을 먼저 찝으면 백이 가만히 연결을 합니다. 자, 일단 이 수는 안 됐죠. 이 수는 백이 쉽게 살기 때문에 이제 끼우거나 젖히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자, 일단 먼저 젖혀가게 된다면 백도 끊어 잡고요. 단수 칠 때 때린다면은 자연스럽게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흑 입장에서 이곳을 먼저 끼우는 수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백은 마찬가지로 끊어 잡습니다. 자, 끊어 잡았을 때 여기를 젖히면 넘어가면서 백의 집 모양을 옥집으로 만들 수는 있지만 백이 이 귀 쪽에 한 점을 잡는 게 아니라 끼워왔던 삼 번 돌 한 점을 잡는 순간 맛보기로 살아갈 수가 있겠죠. 이으면 두 집을 내고, 아이고, 이으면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고요. 이곳을 젖혀도 네, 이 귀 쪽에 두 점을 잡으면서 살아갈 수가 있겠네요. 실패입니다. 자, 그러면 결국에 흑 입장에서는 이 형태에서 만약에 젖힌 수를 선수로 할 수 있었다면은 그 다음에 젖혀가면서 백돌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지금 장면에서 젖히는 수는 백이 가만히 때려서 지키는 순간 젖히면서 넘어갈 수가 없겠죠, 흑이. 그렇다고 밀고 들어오자니 막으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결국에 이 젖히는 수를 선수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문제 첫 수도 이곳을 젖혀가는 수가 네, 첫 수가 되겠네요. 자, 젖혔을 때 백이 귀쪽을 막는 수는 가만히 밀고 들어가면서 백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백도 이 장면에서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. 그 다음에 네, 이곳 먼저 찝어가는 수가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아, 끼워가는 수죠. 네, 끼워가는 수가 좋습니다. 죄송합니다. 여기서 먼저 찝으면 왜 안 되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, 먼저 찍게 되면 있고 그 다음에 흑이 끼워온다면 백이 물론 잡아준다면 넘어갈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백이 막으면서 버티는 수가 있겠죠. 자, 막았을 때 이으면은 네, 귀 쪽에 한 점을 때려내면서 흑이 다섯 점 반쪽밖에 잡지 못하기 때문에 실패고요. 자, 그렇다고 여길 넣으면은 네, 그냥 끊어 잡으면서 쉽게 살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흑도 하나 젖혀두고 이곳을 먼저 끼워가는 수가 중요하고요. 자, 끼웠을 때 백이 잡을 수밖에 없죠. 잡았을 때 그 다음에 끊어가게 된다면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으면 넘어가면서 잡을 수가 있고요. 끊는 건 안 되죠. 자충 때문에 잡힙니다. 자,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호구 모양으로 지킨다면 그 다음에 먹여치고 다시 한번 먹여치면서 옥집을 만들면서 백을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오늘 문제의 난이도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요. 정확한 수순을 통해서만 잡을 수 있는 그런 좀 헷갈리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보자면 이곳을 먼저 젖히고요. 자, 백이 막는다면 끼워가고 잡을 때 이곳 끊어가고 호구 치면은 먹여쳐서 잡을 수가 있고요. 잇는다면은 네, 일선으로 넘어가면서 백돌 전체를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